이거 뭐야?
에?
뭐라고? 그러네.
에?
응?
이 여기
야, 왜?
없다고 생각했는데 왜 여기 있었지?
없다고 생각해.
뭔데?
선물이요.
무슨 선물?
저는 미니특공대 그 큰 로봇이랑 쓰면 그 킥보드 선물이요.
어, 아빠 선물이 왔어. 진짜야?
가지고 와봐. 어디? 말도 안 돼, 니들. 말도 안 들어가지고 절대 안 주지, 산타가.
그래?
근데 왜 여기 있었지?
맞아. 왜 여기 있었지?
자, 일단 이거 들어. 너 거니까. 무거워, 조심해. 어, 별로 안 무겁네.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나이스.
뭔데 칠천오백 원에?
나는 미니카 같은 거.
미니카?
저,
미니카가 뭐야?
아니, 킥보드잖아, 저거.
저, 저, 키포드. 어, 어, 선물이 왔네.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아빠 한번 열어, 열어볼게.
나도, 나도,
열어볼게.
응.
나도 열어볼래.
아.
응?
Yes! Yes! 예! 예!
나도야.
Yes! Yes! Yes!
야, 야, 진짜야.
완전 대박 큰데?
대박인데?
Yes! 였다, 였다, 였다.
야,
신난다.
아빠 신나.
뭔데?
미니 꼰대요.
미니 태권도야, 그저는. 진짜요.
나이스.
나이스.
어, 대박 크네.
그러네. 대박 커.
나이스! 미니 특공대 왜 이렇게 크지?
뭔데? 맞아.
야짜. 자, 일단 이거 열어볼게.
그러니까 아빠 선물이 왔어. 그래서 왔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나?
갈게요.
맞네. 열리? 있지? 와! <laughs> 진짜야! 진짜 선물이 왔어.
이거
진짜 선물이 왔어.
뭐?
응?
아빠 봐봐. 좋아? <laughs>
그치? 선물이야. 이게 바로 저저 선물 미니 같아.
우리 문우 뭐가 왔을까? 아, 킥보드가 왔네.
키포드.
우와.
키포드야 이게 바로.
응. 이야.
이야, 나 선물 왔어. 키포드.
<coughs> 핑크야, 두지마.
우와, 그렇게.
근데 왜 이렇게 크지?
근데 나는 타는 거야.
우와,
여기 브레이크.
멋있네.
そうなのこれブレイ ク。
여기.
어, 그거
응.
へえ。
브레이크야.
맞아. 나 미니카드 어?
아니, 꼬르라고 했잖아.
키보드가 맞네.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줬네.
그랬어?
응. 신난다. 신나. 너무 신나.
뭐
응?
산타 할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응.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어떻게 할 거야 앞으로?
응, 착할 거야.
내년에도 선물 받고 싶지?
네.
다음 크리스마스도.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말
착해야 돼.
그럼 다 빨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인사해.
잘 들어야 돼요. 말 잘 듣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말 잘 듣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대박 크다.
꼬려도.
말 잘 듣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그래.
우! 신나네.
예.
우와, 엄청 크다.
짜잔!
이렇게
나도 좀 커.
우와, 엄청 크다.
아빠, 이렇게 큰 로봇은 본 적이 없네.
한번 내려가서 타봐. 여기 가서.
이거?
어. 코료, 너 이거 선물 받았다고 해서 너만 갖고 놀고 내 거야 그러면서 추첨을 못하게 하면 안 돼.
네. 네, 나는 절대 쓰면 놀 거야.
응, 같이 해야 돼.
네.
그리고 추추모도 코료가 나도 타고 싶어 하면 타게 해줘야 돼.
네. 네.
응.
나만 타지 않을 건데.
출발.
아.
예. 니들 뭐가 이쁘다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줬을까? 응?
응, 착해서.
말도 안, 뭘 찾게. 맨날 어저께 아빠한테 그렇게 많이 혼났는데.
네.
그치?
네. 네. 잘못했습니다 해서 그렇나? 맞지?
<laughs> 맞아?
맞네. 응, 코로 칼도 있어, 이거.
어, 이건 나 칼이야.
봐, 벌써 이건 내 칼이야. 그러지 말라니까.
아니, 이거 괜찮아.
아니, 같이 가지고 놀아.
멋있었어.
알았어? 코료, 같이 가지고 놀아야 돼.
응? 네, 이거 절대 나랑 같이 친절할 거라고.
음.
네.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자, 민나상,
네?
아,
아빠 봐봐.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반짝거렸어.
엄마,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크리스마스.